국립광주과학관의 움직이는 과학관인 이동과학관에 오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동과학관은 국립광주과학관을 찾아오기 힘든 친구들을 위해 직접 찾아가 과학교육, 과학체험, 과학쇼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되는 이동하는 과학관입니다. 그럼 이제 선생님과 이동과학관에서 재미있는 과학체험을 해볼까요? 이 전시물은 빛의 성질을 관찰할 수 있는 빛테이블입니다. 빛은 성질이 같은 물질에서는 직진을 해요. 여기에 렌즈를 가져다 놔볼까요? 어떻게 됐죠? 빛의 방향이 달라졌죠. 빛은 성질이 다른 면을 통과할 때 꺾이는데 이를 굴절이라고 해요. 물질에 따라 빛의 나아가는 속도가 다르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이러한 빛의 성질과 여러 가지 모양의 렌즈를 이용하여 안경, 망원경 등 일상생활에서 다양한 물건들을 만들어 사용하고 있죠. 이 전시물은 편광현상을 체험할 수 있는 편광필름입니다. 빛은 파도처럼 진동이라고 불리는 움직임을 가지고 있어요. 모든 방향으로 진동하는 빛 중 도구를 이용해 한 방향의 빛만 통과하게 하는 것을 편광이라고 합니다. 이때 사용되는 도구 중 하나가 편광필름입니다. 편광필름에 따라 통과하게 되는 빛의 양이 달라져서 그림이 어둡게 밝게 보입니다. 이러한 편광현상은 특수 렌즈를 이용해 눈부심을 방지하도록 해주는 선글라스, 엘시디 모니터 등 다양한 분야에 이용됩니다. 이 전시물은 직접 전기를 만들어보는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고정되어 있는 자석 안쪽에 코일 뭉치를 손잡이를 통해 돌려서 전구가 어떻게 변하는지 관찰해 볼게요. 불이 들어오죠? 이러한 현상을 전자기 유도 현상이라고 하는데 발전기에서도 이처럼 코일과 자석을 이용해 전기를 만들어냅니다.
수학에서 가장 기초적이고 중요한 공식인 피타고라스 정리를 체험할 수 있는 전시물입니다. 버튼을 눌러 도형을 돌려볼게요. 큰 사각형 용기에 있는 액체가 두 개의 작은 사각형 용기로 옮겨지는 것을 관찰할 수 있죠? 직각삼각형에서 직각을 끼고 있는 두 변의 제곱의 합은 빗변의 길이의 제곱과 같다라고 하는 피타고라스 정리를 표현해주고 있는데 이 공식은 다양한 분야에서 이용된답니다. 이 전시물은 에이알 퍼즐 맞추기예요. 에이알은 증강현실이라는 말의 약자인데 실제 존재하는 현실 세계 이미지에 가상의 이미지를 겹쳐서 하나의 영상으로 보여주는 기술이에요. 여러분도 에이알 기술이 사용된 카메라 어플로 사진을 찍어본 적이 있을 거예요. 태블릿을 이용해 원하는 주제를 선택하고 퍼즐을 맞춰볼까요? 증강현실은 이러한 체험뿐만 아니라 내비게이션, 비행기 조종 등 일상뿐만 아니라 전문 분야에서도 응용되고 있습니다. 이 전시물은 독일의 천문학자인 요하네스 케플러가 행성의 공전 원리를 정리한 케플러 법칙을 설명해주는 케플러 접시예요. 쇠구슬을 놓고 구슬이 원판 안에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관찰해볼까요? 구슬이 접시 가장자리에서는 천천히 움직이다가 중앙으로 갈수록 점점 빠르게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죠. 이 구슬처럼 태양계 행성들도 태양에 가까워질수록 회전 속도가 커지게 되면서 타원 운동의 주기가 짧아집니다. 케플러는 행성의 움직임을 관찰하며 케플러 법칙을 만들었고 이를 통해 행성의 위치와 주기를 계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전시물은 메비우스띠예요. 엘이디 불빛이 흐르는 것을 관찰하며 불빛이 끊어지지 않고 모든 면을 다 지나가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처럼 메비우스띠는 안과 밖의 구분이 없고 한 면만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메비우스띠는 에스컬레이터 손잡이, 재활용 마크, 컨베이어 벨트, 롤러코스터, 공항의 수화물 벨트 등 우리 일상생활에서 다양한 분야에 이용된답니다.
이번 전시물은 정다면체의 순환입니다. 정다면체는 한 꼭지점에 모이는 면의 수가 같고 면의 모양이 모두 같은 정다각형으로 이루어진 입체도형을 말합니다. 정다면체에는 정팔면체, 정사면체, 정육면체, 정십이면체, 정이십면체 이렇게 다섯 가지밖에 없는데요. 다섯 종류의 정다면체 안에 각각 또 다른 정다면체가 들어가 서로서로 끝없이 순환하는 재밌는 성질이 있어요. 정다면체의 모양이 어떻게 순환하는지 살펴봅시다. 이 전시물은 토네이도를 발생시키는 전시물입니다. 토네이도는 바다나 넓은 평지에서 발생하는 매우 강하게 돌아가는 깔때기 모양의 회오리 바람을 말합니다. 토네이도를 만들어 볼까요? 어때요? 아래에서 위로 이어지는 깔때기 모양의 연기 기둥이 보이죠? 토네이도는 넓은 평야지대가 많은 미국이나 동북아시아에서 주로 발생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가끔 바다에서 토네이도를 볼 수 있는데 용이 승천하는 모습 같다고 해서 용오름이라고 부른답니다. 우리가 태양을 눈으로 보려고 할 때 눈이 부셔서 볼 수가 없죠? 스타카에서는 태양 관측 마스크를 이용해 직접 눈으로 태양을 관측할 수 있습니다. 스타카 안으로 들어와 천체망원경을 이용해 보면 태양을 더 크고 자세하게 관측할 수 있습니다. 태양이 무슨 색으로 보이는지 어떤 모양인지 직접 봐볼까요?
여러분, 오늘 이동과학관에서 과학 전시체험 재밌었나요? 선생님은 너무 재밌었는데 여러분도 재밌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이 체험들이 여러분들이 성장하는 데 큰 밑거름이 되었으면 참 좋겠답니다. 그럼 이제 안녕!